좌표 평면이 세 점 A, B, C에 대하여 두 점 A, B의 좌표는 각각 영, A, 삼, 영이다. 영, A, 이쯤에 A라고 하고요. 이게 A점이고요. 삼, 영 이쯤에 있다 볼게요. 자, 이 점이 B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는 에이씨는 비씨인 길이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A가 마이너스 일과 일일 때 선분 오씨의 길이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C점의 위치를 보면요. 에이씨, 비씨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C를 잡았을 때 직각이고 변이 같아야 되겠죠. 대략적으로 C점 여기라고 잡으면요. 요 길이, 요 길이 이렇게 같아지고 직각이 됩니다. 직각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다? 이 에이비, 에이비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위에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원점도 여기 이렇게 직각이잖아요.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은 그래서 원을 그려보면요. A점과 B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C점이요. 이 반대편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같은 거, 이렇게 같아지는 여기에 C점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문제에서 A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움직인다고 했어요. 실제로 움직여 가면서요. 이 오씨 길이 원점에서 요 C까지 요 길이나 또는 요 길입니다. 여기에 최대가 되는 것 또는 최소가 되는 게 언제인지를 찾으면 돼요. 근데 여기가 보면은 이게 마이너스는 밑으로 가죠. 마이너스나 플러스나 이 대칭에 의해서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일일 때 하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상황을 보면 일일 때는 위로 일만큼 이런 그림이 그려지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밑으로 내려가겠죠. X축 대칭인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최대나 최소되는 상황은 똑같겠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는 볼 필요가 없고요. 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이기 때문에 그냥 영부터 이까지의 상황만 봐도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이제 C가, 오씨가 최대가 되는, 자, 최대가 되는 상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A가 영이면요. 영이면 여기 있겠죠. 그럼 원이 좀 작은 원이 그려지겠죠. 여기 지름이 이렇게, 이렇게 작은 원이 그리면서 C점이 여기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등변되는 C점이 여기 있는데 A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 지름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쪽도 C도 여기서 이렇게 바뀌겠죠. 이 점에서 지금처럼 여기만 이라고 하면요. 이까지 올라간다고 치면 이런 모양으로 바뀌어가길 거기 때문에 최대가 되는 거는 A가 이일 때 최대 거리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쪽은 오히려 더 줄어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는 이쪽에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가 되는 상황은요. 여기서 보면 그림이 이렇게 왼쪽 밑으로 내려갔을 때 여기에 C가 있을 때 만약에 A가 영이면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C값이 여기 있고 A가 점점 커질수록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변해가겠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A가 이일 때가 이 길이가 최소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요, A 값이 다 이일 때, 이일 때 최대와 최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일 때 요 C와 이쪽에 있을 때 C 좌표를 구해보면요. A가 이면요. 자, 영 콤마 이와 삼 콤마 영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입니다. 중심의 좌표는요, 이분의 삼 콤마 일이 되겠죠. 이 원의 식을 구해보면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 원이 영 콤마 영을 지나죠. 영 콤마 영. 대입해보면 영, 영이면 사분의 구 더하기 여기 일 나오기 때문에 사분의 십삼이 됩니다. 여기 값이 사분의 십삼 이렇게 돼요. 그리고 직각 이등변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지름, 지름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겁니다. 이렇게. 요 점 구하려면 요 직선의 식을 구하면 되겠죠. 요 직선이요. 요 직선은 요거하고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고요. 수직이니까 이분의 삼 콤마 일을 지나면 됩니다. 요 직선의 기울기가요, 삼분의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거랑 역수, 역수의 부호 반대면 요 직선은 기울기가 이분의 삼. y는 이분의 삼의 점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이거 두 개를 연립방정식 풀면은 요 교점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대입을 해보면요, y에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사라지겠죠. 사라지고 요 앞에 부분 요것만 제곱이 됩니다. 근데 일단 풀어 쓰진 않아 볼게요. 그대로 써볼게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요 부분의 제곱입니다. 사분의 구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우변은 사분의 십삼. 이거 더해보면요, 이거 사분의 구고 여기 일이죠. 더하면 사분의 십삼, 여기 사분의 십삼 똑같으니까요. 결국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 일 이렇게 돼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뿔마 일이 되고요. x값이 플러스 일일 때는 더해주면은 이분의 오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더해주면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분의 오를 x좌표부터 대입을 해보면요. 이분의 오, 직선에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삼 빼면 이분의 일이고요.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이분의 일인 경우요. 요 점이 되겠죠? 이분의 일, 이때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요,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죠. x좌표, y좌표 똑같으면 일 대 일 대 루트이기 때문에 루트 이를 곱한 이분의 오 루트 이가 최대가 되고요. 나누기 최소값 여기입니다. 여기 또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루트 이만 곱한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다 사라지니까 오만 남겠네요. 최종 답은 오가 됩니다. 그리고요, 만약에 이게 최대가 이인 상황을 못 알아냈다면요, 문자로 다 써야 돼요. 자, 이 중점 좌표가요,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삼, 이분의 영과 a던 이분의 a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원의 식도 중심이 여기 되겠죠. 이분의 삼, 여기 이분의 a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도 a로 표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직선의 식도 a로 표현이 되겠죠. 연립방정식 풀면은 x좌표 이것들이 다 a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런 후에 이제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됩니다. 식은 조금 복잡하겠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